안녕하십니까. 고용노동부 사회적기업과에서 재정지원 업무를 맡고 있는 오정택 사무관입니다. 사회적기업 전문인력 지원 사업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업 개요입니다. 사업 목적은 예비 및 인증 사회적 기업의 초기 경영 시스템 구축을 지원하고 지속 가능한 기업 경영을 위해 전문인력 지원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업 예산 및 사업 규모입니다. 이십삼 년 국비 기준 백팔십삼억 원을 지원하고 있으며 국비 칠십오 퍼센트, 지방비 이십오 퍼센트를 매칭하여 지원할 예정입니다. 사업 규모는 예비 및 인증 사회적 기업 신규 고용 근로자 천사백십팔 명 내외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지원 대상은 전문 인력으로 신규 고용된 예비 사회적 기업의 사회적 기업이 대상이 됩니다. 사업 내용입니다. 예비 및 인증 사회적 기업이 채용한 전문 인력 인건비 일부를 부담하고 있습니다. 예비 및 인증 사회적 기업이 채용한 각 분야의 전문 인력 채용을 지원하여 기업의 경영 역량 강화를 통해 지속 가능한 사회적 기업을 육성하기 위함입니다. 예비 및 인증 사회적 기업이 채용한 전문 인력의 인건비 일부를 지원하고 있으며 한도는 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인사, 회계, 노무, 마케팅 등 경영 분야 삼 년 이상 종사자, 국가 자격증을 소지하고 해당 분야에 이 년 이상 근무한 자, 위 관련 분야 석사, 박사 학위 소지자 등에 대해서 경력과 자격에 대한 요건이 있습니다. 다만 이십이 년까지는 이백만 원, 이백오십만 원으로 두 가지로 한도가 설정되어 있었으며 최저임금이 최근 인상함에 따라서 이십삼 년부터는 이백오십만 원으로 상향 일원화 조정하였습니다. 최대 지원기간은 예비 사회적 기업은 이 년간, 인증 사회적 기업은 삼 년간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원 인원으로는 예비 사회적 기업은 한 명, 인증 사회적 기업은 이 명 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일정 요건 충족 시 추가 지원도 가능한 부분은 있습니다. 또한 자부담 비율이 있습니다. 예비 사회적 기업은 일 년차 십 퍼센트, 이 년차 이십 퍼센트, 인증 사회적 기업은 일 년차 이십 퍼센트, 이 년차 삼십 퍼센트, 삼 년차 사십 퍼센트의 자부담 비율이 있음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진 일정 및 추진 체계 관련입니다. 추진 일정은 참여기업 공모, 참여기업 심사 및 선정, 사업 약정 체결은 모두 기초자치단체에서 수행하며 일정은 자치단체에서 자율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업 수행 및 집행은 사업 참여기업에서 하며 회계연도 중에 사업을 수행하고 집행을 모두 해야 되는 부분은 있습니다. 추진 체계 관련입니다. 수행 방법은 지방자치단체 경상보조사업으로 사업 신청은 각 시도 담당자가 담당을 하고 있으나 구체적으로는 광역자치단체, 기초자치단체에서 수행하고 있습니다. 통상적으로는 세종을 제외하고는 기초자치단체에서 수행하고 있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표 사례입니다. 인증사회적 기업의 주식회사 룰루랄라 사례입니다. 주요 사업은 온라인 마케팅 및 다양한 홍보 영상 콘텐츠 제작, 행사 기획 등 온라인 홍보 등을 위해 디자인, 영상 제작부터 행사 기획까지 연계하는 오투오, online to offline 마케팅을 제공한 사업입니다. 주요 사업 성과로는 전문 인력 사업을 통해 경영, 기획 부분, 마케팅 분야 전문 인력 채용을 지원받아 기업 성장과 매출 증대에 기여하였습니다. 구체적으로는 근로자 수는 십구 년 열두 명에서 이십일 년 열다섯 명, 이십오 퍼센트가 증가하였고 매출액은 십구 년 약 팔억 원에서 이십일 년 약 십억 원, 이십이 점 칠 퍼센트 증가가 있었습니다. 예비사회적 기업, 인증사회적 기업의 전문 인력과 우수한 인력이 참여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많은 협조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